말레이시아 해군이 환호했습니다. 이십오 년 된 말레이시아 낡은 군함이 K방산 기술을 만나 동남아시아 최강 전함으로 대변신을 예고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말레이시아 해군이 자랑하던 레키우급 호위함, 당시만 해도 동남아 최신의 함정이었지만 이십오 년이 지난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남중국해에선 중국이 무력 시위를 벌이고 필리핀 남부 극단 세력까지 위협하는 절체절명의 상황. 낡은 함정으로는 더 이상 자국 바다를 지킬 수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는 결심했습니다. 무려 삼조 팔천억 원을 투입해서라도 함정을 통째로 뜯어고치겠다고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전 세계가 경악할 만한 놀라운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말레이시아가 선택한 건 미국도 유럽도 아닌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엘아이지 넥스원의 해궁 미사일이 미국 RAM을 압도적으로 대체했고, 한화 시스템의 전투체계가 자국산 시스템을 밀어냈습니다. 심지어 수직 발사대까지 한국산, 말 그대로 함정 속 무기체계가 전부 Made in Korea로 갈아치워진 겁니다. 이건 단순한 부품 교체가 아닙니다. 이십오 년 된 노장 군함이 한국 기술로 최첨단 해상 요새로 다시 태어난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게 끝이 아니란 겁니다. 동남아시아 전체가 한국 무기의 위력을 목격하며 러브콜을 보내고 있거든요. 한때는 무기를 수입하던 한국이 이제는 아시아의 균형을 바꾸는 핵심 플레이어가 되고 있습니다. K방산의 전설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